여보세요?
예, 햇님.
이든아, 너 어디야?
화장실, 화장실.
아, 화장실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나 잘못 온 줄 알았어. 알았어, 나 밖에 있을게.
Yes.
아, 오케이. 야, bro. 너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?
Again. <laughs> 아, 진짜? 하지 마세요.
아니, 오늘은 되게 일찍 왔네?
일단 <laughs> 지각 이슈 내가 너무 심각하게 일으켰어가지고.
아, 나도 일찍 왔거든? 아, 그니까. 그럼 자리 있어, 우리?
네, 저기 맡아놨어.
가봤어? 어, 오케이.
Grab a flat white, please.
Yeah, sure.
You got a flat white?
Yes, please. Can I also have one filter?
You want a filter? Yeah, for sure.
Yeah.
What kind?
Ethiopia, please.
Ethiopia, the Rico?
Yes, please. Thank you so much. 이렇게 바리스타가, 아니, 바리스타가 이렇게 뒤에 있는데 <laughs> 막 리뷰를 하자고?
해? 아, 리뷰하지 말고 그냥 맛있게 마시면 돼요.
<laughs> 아, 너무 좋아.
맛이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정성. 커피는 정성.
정성이다.
커피는 attitude.
Attitude. <laughs>
Cheers, cheers.
Cheers.
진짜 맛있다.
이건 진짜 괜찮네.
진짜 맛있다. 이게 무슨 헤드랜즈에서 blend를 이제 직접 만들어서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저는 무슨 맛이 나냐면은 그 호떡 맛이 나요.
응. 헉? 맛있을 것 같은데?
호떡에서 그 겉부분 설탕에 지져진 부분 있잖아요. 그 향이 확 올라와요.
나도 그럼 한번 먹어볼래.
단향이 좋아요.
어머, 진짜네. 야, 너 sensory 좋아졌다.
완전 그죠? 아, 진짜요?
어.
뭔가 지져진 설탕 단향.
그 약간 그 peanut, 그 brown sugar, peanut, 앙꼬? 약간 그런 피스타치오, 그 시나몬 bun이네.
아, 맞네. 시나몬 bun이네.
시나몬 롤, 시나몬 롤이네.
그 시나몬 롤 가운데 있는 그 맛이네.
그래. 야, 너 잘한다.
그 느낌이네. <laughs> 자꾸 뭐야.
많이 늘었다, 야.
<laughs> 부끄부끄.
소리 좋아졌네. 아니, 사실 너가 막 호떡이라고 얘기했을 때 원래 다운 하면 안 되지만 <laughs> 이든이가 뭐라 <laughs> 이든이가 뭐라 하겠어 이랬는데 인정.
Stop doubting, bro. Stop doubting me. <laughs> 이든이가 뭐라 해.
야, 이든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. 처음에 진짜 사랑스러운 친구이기도 하고 우리.
많이 배웠습니다. From him.
와, 짱이다. 근데 이것도 맛있어. 어디 한번 또 맞춰봐. 맞춰주세요.
이 밀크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나 지금 밀크.
아이씨.
Delicate.
여기 약간 요거트 막 이런 빵 같은 거 좋아하시나?
아, 그런 뉘앙스예요?
약간 그런 쿨피스 그런 plum 같은, 쿨피스 같은 복숭아 plum 같은 거랑 단맛이 많이 나고 과일 향도 많이 나고 이거는 좀 그 시나몬 bun 같은 거 많이 나네요.
저는 약간 plum? Plum?
인정이다, 이건 진짜.
진짜 맛있다.
여기 괜찮네.
잘하네, 잘해. 여러분 인정입니다. 제가 원래 시드니 커피 scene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?
그리고 되게 전 아니에요. 전 되게 좋아합니다. 저는 이 형님의 의견과 무관하다는 그 의사를 비추고요. 형의 의견입니다. 전 아니에요.
아니,
아니,
할 말이 없네요. <laughs> 자, 지금까지 헤드랜드였습니다.
귀여워. 잘 만들었어. Coffee was amazing.
정말 amazing 했어요, 진짜로. 꼭 한번 드셔보세요.
특히 밀크가 진짜 맛있었어요. 밀크가 상당합니다.
맞아, 인정. 완전 인정. 필터도 진짜 맛있었어, 그지?
필터도 맛있었어요. 저 이제 어디 가죠? 저희?
아, Brighter Coffee 가잖아요. 그 Brighter Coffee에 대해서 설명을 이든이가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브라이라 커피는요, 저도 한 번도 안 가봤어요.
네.
그래서 설명할 게 일단 없고.
네. <laughs>
형, 제가 그럼 버스를 잠깐 위치를 확인해볼게요. 우리 형님이 또 구글맵을 잘 안 보시니까 이러다가 무슨 <laughs> 길을 냄새를 맡아요.
아, 나는 다 알아. 냄새 맡으면 다 돼. <laughs>
강아지냐고요.
개새끼라고 안 해줘서 다행이다.
<laughs> 참을 수 없었다. 자, 지금 저는 길티 가이랑 같이 그 디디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. 버스가 갑자기 또 이제 시간이 변경돼가지고 20분을 기다릴 수는 없기에 택시를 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호주 택시를 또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, 그죠?
호주 택시를 왜 보여줘?
그거 어때요? 호주 택시 선생님들과의 small talk.
너무 싫어.
<laughs> 자, 저희는 지금 이제 스탠모어라는 동네에 있는 어디죠?
Brighter Coffee요.
브라이라 커피에 가고 있습니다.
지금 사실 정보가 우리가 아는 정보가 사실 없어요. 친구가 거기 되게 맛있다고 해서 그냥 가보는 게 다거든요.
아, 제가 지난번에 cupping에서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던 이름이 이스라엘 blah blah였는데 그거였어요. 네. 향수로도 꼭 사보고 싶었던 만큼 진짜 맛있었어요.
얼만데?
얼마더라? 모르겠어요. 저희가 이렇게 아는 게 지금 하나도 없는데.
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. 이거 사실 이거 진짜 이든이가 기획한 거예요. 근데 얘가 이렇게 알려줬어요.
아, 제가 무슨 기획을 해요.
야, 너가 기획했잖아.
그냥 아이디어만 던진 거지. 형이랑 커피 마시고 싶어서 가자고 한 거지.
이러면 이든 TV 아니에요, 이거?
<laughs> 여러분 넘어오세요. 이든 동산. <laughs> Oh, thank you so much.
Thank you so much.
Thanks, have a good day.
Thank you. 이든아, 나 이거 좀 들어주세요.
자, 저희는 이제 택시에서 내려서
<laughs> 택시가 되게 대차게 간다.
<laughs> 아, 쟤네 드디어 내리네.
<laughs> 바로 가. 드디어 가네.
아, 드디어 내렸네.
어우, 시끄러워.
<laughs> 말이 왜 이렇게 많아 뒤에서.
<laughs>
저는 이제 브라이터 커피에 도착을 했습니다.
아, 여기가 Brighter.
짜란. 안에서
아, 근데 우리 이거 헤드랜드 커피 버려야 되지 않아? <laughs> 너무 rude하다.
Eden, E-D-E-N, please.
How much time does it take?
Um, Thank you.
Grab you guys. Thank you. Thank you.
오, 되게 바쁘네, 일요일인데도.
진짜. 확실히 뭔가 이 동네에서 좀 짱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 지금.
그러게. 우리가 지금 앉게 되는 테이블 여기 아니야? 어, 너무 좋아.
너무 너무 내 스타일 아닌데 여기.
진짜 perfect.
아.
어, 왜? 이게 뭐야? 야, 근데 저기 봐봐. 완전 pretty couch도 있고, pretty sofa도 있고, pretty chair도 있고. Please, thank you so much.
And a flat white.
아, sick.
Perfect. Thank you.
Thank you. Presentation 완전 합격.
뭔가 그냥 딱 깔끔한 이 플레이팅.
네, 콜롬비아 게이샤죠. 필터 먼저 마셔볼까요? 인도 같다.
맛있다. 맛있어요.
나는 그거 마셔볼래. 그럼 flat white. 굉장히 pleasant하네. 확실히 약간 local스러운 맛이 좀 있는 것 같아. 살짝.
헤드랜드가 좀 약간 special했다면 얘는 좀 daily한 느낌?
거기는 꽤나 좀 special했지. 꽤나 special했는데 딱 마시기도 좋고 여기는 딱 깔끔하고 너무 막 complex하지도 않고 그 local 입맛에 딱 맞춰서 나온 그런 느낌이 들긴 드네요.
딱 daily 커피.
한번 드셔보세요.
Daily로 이런 커피 마시는 거 너무 좋죠. 그러니까 이런 깔끔한 거는 진짜 두 잔, 세 잔 이렇게 계속 마실 수 있는 맛.
맞아, 맞아, 맞아. 게이샤가 나는 사실 좀 아쉽긴 하거든.
식으니까 좀 더 향이 올라와.
그래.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
Wow, appreciate it.
<laughs> 와, 김치 냄새 쩔.
김치 toast.
맛있게 보이기는 하는데?
Smells of Korea.
Wow, so good. 또 이든이가 한식충이잖아.
아, 고향의 냄새.
<laughs>
아, 김치 토스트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. 바로 라면 먹고 싶은 김치 맛이에요.
오, 맞아.
진짜 그지?
진작 이렇게 찍었어.
잘 먹는다.
어디 흘릴라.
이 뭔가 local shop만이 주는 이 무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곳이면 오히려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오는 좀 경계를 할 수 있지.
너무 local해라.
이 local의 어떤 무드를 흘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.
아, 이거 막 숨은 명소 같은 건가? 나만 갖고 싶은?
오지 마. 너네 오지 마.
막 안 와도 잘 돼, 막 이런 스타일.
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. 여기 일단 내가 할게.
자, 그러면 Brighter Coffee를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해보자면?
Local들의 평온한 morning을 간섭하지 마. 유튜브 따위 필요 없어. 우리는 너희들이 없어도 잘 될 수 있어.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굉장히 local스럽고 커피도 local스럽게 참 잘 만드는 것 같고 필터는 사실 아쉬워요. 필터는 사실 아쉬운데 flat white 같은 경우, 밀크커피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고 매일 마셔도 부담스럽지 않은 밀크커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워낙에 오스트레일리아, 뉴질랜드 scene은 또 밀크커피가 많으니까 그게 또 중요하긴 하지. 이든이는 어땠어? 한번 들어보자. 너의 생각은 어때?
저는 좋습니다. 저는 이 공간이 주는 에너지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공간이 주는 무드가 좋고 hospitality가 좋으면 노문화 충분히 다시 방문할 만한 여지가 있는 곳이라 생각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추천해준 우리 친구분들께 박수를 한번 드릴까?
치즈.
<laughs> 한마에 가는 버스, 그지? 브라이터에서.
Brighter to the Hood.
아, 죄송해요, 쭈쭈바 여러분들. 지금 한숨이 자꾸 나오는데 지금 그니까 미안해요.
아, 앓는 소리를 너무 내요. 아, 자꾸 막.
나 진짜 너무
나 미치겠네.
<laughs> 아니 근데 이든이가 한숨 쉬는 거 되게 싫어한다고 했거든요? 근데 지금 나 일주일 내내 한숨 쉬고 있어.
계속 쉬었어. 언제 끝나.
그러면은 또 우리 마지막 The Hood, The Hood 가가지고 카메라를 켜드리겠습니다.
The Hood. 아, 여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이고요. 패딩턴에 있는 카페인데 그 일반 가정집을 개조해서 만든 샵이에요. 그래서 진짜 여기도 로컬 카페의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진짜 진짜 볼 게 많은 곳이거든요. I'll see you there.
Thank you.
It's coming, it's coming, bro. Coffee.
어디에요? 난 보이지도 않는데?
어디 커피?
어디? 아,
The Hood Petal. 런던 같지 않아요?
오, 약간 그러네. 딱 여기만. 10초 런던이다. 10초 런던. <laughs>
이 검은 색깔로 딱 한.
먹고 싶은 거 다 드세요.
우리 ice long black 먹어보기로 했잖아요. Ice long black 하나랑 white 하나 어떠세요? Ice long black, white, flat white.
좋아요.
Which bean do you use for batch bean?
와, 나 sparkling water 너무 좋아하는데. Thank you.
Thanks. Thank you.
Thanks.
So cute. Wow. 자, The Hood Flat White.
한번 드셔보세요.
아까 그 Brighter 커피보다는 조금 더 배전도가 있는 듯한 좀 묵직한 nutty flavor가 느껴지는 daily 커피로 너무 좋아요. Ice long black.
것 같아.
Describe your feeling.
확실히 이게 조금 더 묵직하네.
묵직하죠.
근데 또 이런 맛이 있지.
묵직하고 조금 좋아요. 이것도 비슷한 뉘앙스가 느껴질걸요?
뭔가 조금 더 카라멜 같다. 그거 한번 해볼까? 카푸치노 이렇게 하면 되게 로맨틱하잖아.
아니요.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아, 야, 너 때문에 지금 나 라떼도 불었잖아. 아, 진짜 도움이 안 돼. 이렇게. 되게 편안한 거 같네. 여기는 모든 게 약간 조금 homely하네, 진짜. 말 그대로.
Homely.
약간 커피 같은 것도 homely하고, 공간도 homely하고.
진짜. 공간도 homely하고 바로 커피 안에 나뭇잎 떨어지는 이 나뭇잎도 바로 마셔주는 또 이 Australian 커피. 자, 그래서 오늘 세 군데 이제 돌아다녀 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.
어떠셨어요? 이 하품을 수십 번을 넘게 했거든요.
너무 좋았어요.
제가 카운트는 안 해서 그렇지 20번 정도를.
너무 피곤해요. 야, 우리 지금 배터리 없어서 또 빨리 말해야 돼, 지금.
배터리 또 없어?
다 지금 자잘한 말을 할,
배터리 왜 또 없어?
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물어보고 싶네요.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? 마음에 드셨나요? 이든이가 알려준 한 번도 가지 못했던 곳을 갔는데, 우리 shout out to Eden for organizing this.
그렇습니다. All good.
It's been a memory. It's definitely been a memory for me. 언제 이거를 우리가 같이 하겠어.
사실 그걸 위해서 한 거니까.
그니까
왜냐면 우리 형이 좀 있으면 영국 가기 때문에.
이제는 손절할 텐데 곧.
영국 가 <laughs>
<laughs> 뭔 말인지 알지?
바로 연락이 이제 안 올 걸 알기 때문에
<laughs> 에이, 설마.
마지막 메모리를 만들고자 전화만 받아주세요. 전화했는데 막 부재중 전화 막 3개 했는데 callback 안 하고 막 그러면은 아, 형이 이제 갔나 보다.
나 전화 되게 싫어하는데. <laughs> 아니, 아니야, 나 절대.
우리의 추억은 뒤로 남겨두고 형이 이제 형의 인생을 찾아갔나 보다 생각하고 있을게요. Callback만 좀 해주세요. 그러면 이제 그죠. 방향, 내가 정해놓은 과녁을 향해서 이제 가는 거지.
응.
직선이 아닐지라도.
근데 좀 직선이었으면 좋겠어, 이제 어떡해?
피곤해서.
그러니까 힘이 없어, 이제.
밥을 먹어야 돼, 사람이. 밥을 안 이 양반아. 밥을 안 먹으니까.
여러분 아셨죠? 저 이제 피곤한 브이로그 배터리도 지금 거의 없거든요? 배터리도 없고.
아, 근데 우리 진짜 알차게 찍었다, 오늘.
그럼 이제 이든이 편은 이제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<laughs> 이든이는 또 나오고 싶어 하는데 제가 시간이 없거든요?
<laughs> Kick me out.
제가 시간이 없어서 아마 이든이는 이제 아마 못 볼 것 같아요. 죄송해요, 여러분.
그동안 즐거웠습니다, 여러분.
그래서 <laughs>
네, 저는 이든이었고요. 쭈노티비에 잠시나마 또 출연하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. 사실 쭈노티비를 찍는다기보다는 그냥 형이랑 추억 만들려고 이렇게 돌아다녔기 때문에 그걸로 만족하는 1인이에요. 나중에 런던에서 이제 또 다음 성장한 모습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Cheese.
Cheers.
끈다 이제 진짜. 끈다.
안녕.